예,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해볼 거는 그림을 변경하기예요. 자, 우리가 이전에 그림을 이것저것 가져와서 여러가지 상황들을 만들어 봤어요. 재밌는 상황들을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걸 해봤죠. 자, 그런데 여러분이 그것들을 해보면 일단은 재미있었을 거예요. 근데 재미있었지만 좀 시간이 좀 지날수록 뭔가 아쉬운 점들이 점점 더 생길 겁니다. 예, 이를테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이 고양이를 가져왔는데 그 고양이의 이 몸의 색깔이 여러분이 키우고 있는 고양이의 색깔과 달라요. 여러분은 검은색 고양이를 기르고 있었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여러분이 요즘에 핑크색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아, 고양이가 좀 핑크색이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마음들을 무시하지 마시고 예, 그런 마음들을 어떻게 반영할 수 있는가, 어떻게 그런 색깔의 고양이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를 여러분이 직접 고민을 해서 그것을 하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할 것은 여러분이 즐거웠지만 조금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더 좋은 걸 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 그 중에 하나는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색깔을 좀 변경하거나 이런 것들을 해보고 싶을 거예요. 자, 그것을 하는 방법을 이번 시간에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우선 저는 이렇게 생긴 화면을 보고 계신데요. 여러분이 이전 시간에 어, 만들었던 그걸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 중에서 이 색깔을 바꾸고 싶은 어, 캐릭터가 있다면 그 캐릭터를 선택하세요. 저는 고양이를 선택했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뭐 여기 곰이 있다면, 그리고 곰의 색깔을 바꾸고 싶다면 예, 곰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자, 저는 고양이를 선택할게요. 자, 그리고 이 위에 보시면 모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모양. 자, 이 모양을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현재 선택한 이 고양이의 모양이 이렇게 화면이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고양이의 색깔을 바꿔서 고양이를 검은색 고양이로 만들 수도 있고 핑크색 고양이로 만들 수도 있어요. 자, 한번 해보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색칠하기라고 적혀있는 버튼이 있어요. 자, 저 색칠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색칠하기 버튼이 표시가 될 겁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어, 칠하고 싶은 색깔을 찾아보세요. 만약에 검은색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검은색에다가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놓고 자, 클릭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이 검은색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를 이렇게 고양이로 갖다 놓게 되면 고양이의 색깔이 검은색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 중에서 여러분이 바꾸고 싶은 부분이 바꾸고 싶은 부분의 색깔이 바뀌었을 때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고양이가 검은색 머리가 됐죠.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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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검은색 고양이가 됐습니다. 자, 만약에 핑크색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게 핑크색이랑 좀 비슷해 보이네요. 자, 핑크색을 선택하고 이렇게 하면은 머리만 핑크색인 고양이가 만들어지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 있는 곰의 색깔을 바꾸고 싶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곰을 클릭하고 그리고 여기 있는 색칠하기를 선택한 다음에 곰을 클릭하면 뭐 좀 촌스럽긴 하지만 음, 보시는 것처럼 배가 초록색인 아주 좀 재밌는 예, 곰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곰에게 수염을 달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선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 선을 누르면 선이 선택이 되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보시는 것처럼 핑크색의 선, 수염을 그릴 수가 있게 돼요. 예, 곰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이렇게 하면 재밌는 곰이 만들어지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 그 캐릭터들을 이렇게 가져와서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이걸 쓰다 보면 여러분들이 어, 뭔가 아쉬운 점들, 뭔가 색깔을 바꾸고 싶다거나 아니면 수염을 추가시키고 싶다거나 자, 이런 것들이 생길 거예요. 자, 그러면 그것을 하는 방법은 방금 보셨던 것처럼 그 캐릭터를 선택하고 모양으로 간 다음에 여기에 있는 기능들을 이용해서 예, 고야, 그 색깔이나 모양을 바꿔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걸 어떻게 더 잘 사용할 수 있는가는 우리 다음 시간에 살펴볼 겁니다.